님을 위한 행진곡하고 타는 목마름도 했는데 돌아와야 할까요? 예. 예. 그러면 나중에 할게요. 그냥 제가, 예? 제가 하고 싶은 노래는요. 사람 사는 세상이 돌아와 너와 내가 부둥켜 안을 때 무슨 덩어리 억압과 착취 저 붉은 태양에 녹아내리네. 사람 사는 세상이 돌아와 너와 나의 어깨 동무 자유로울 때 우리의 다리 저절로 능시 음, 거리로 달려가누나. 아, 우리의 승리 죽어간 동지의 뜨거운 눈물, 아, 이글거리는 눈빛으로 두려움 없이 싸워나가리 어머님의 맑은 웃음의 그날 위해. 그러면서 이제 아름다움을 표현하는 많은 많은 그 예술인들, 그분들 평소에도 좋아하고 존경하고 또 부러워했지만, 그러나 꽃이 아름다운 것은 또 뿌리가 튼튼할 때, 튼튼한 뿌리 위에서 필 때 그 꽃이 더 아름다운 것이라고 생각하고, 저는 뿌리를 생각하고 그랬는데, 이제 에, 에, 민예총 분들하고 자연히 이렇게 만나고 이렇게 해가면서 또 그분들이 만든 작품들 보면서 그러면서 이제 아, 어, 아름다운 꽃은 그 어떤 에, 가치의 뿌리를 가지고 있으면 참 좋겠구나 하는 생각을 가지고, 또 우리가 추구하는, 우리가 더불어 사는 사람들끼리 다 오손도손 서로 돕고 사랑하면서 살 수 있는 세상, 그것이 우리가 추구하는 가치라면 그 가치의 표현 방법은 정치인들이 하는 것처럼 딱딱하게 말로 하는 것보다 연극으로, 영화로, 음악으로, 미술로 이렇게 아름답게 표현하는 것이 많은 사람들에게 공감되고 또 쉽게 많은 사람들을 움직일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가지면서 저는 어쨌든 뜻 있는 예술을 더 좋아합니다. 그냥 예술도 좋아하지만 뜻 있는 예술을 좋아하고, 그래서 오늘